렛츠 플레이. 아, 이거 오늘 안 한 게 있구나. KMTV다. 예? 아, 네. 누구예요, 오늘?
처음에는 처음까지 재밌었어. 나 갈수록 기침 계속 기침 계속
저 하고 싶어요, 저. 저 하고 싶어요, 저.
와, 뭐 시켜주면 좋겠어요?
저요? <clears throat> 모르겠어요.
윤호야, 내 verse one 가져가고 행복할 줄 알아?
그냥 알아서. 예?
내 verse one 가져가고 행복할 줄 알아?
그 무대 위에서 할 수 있는 한도 안에서 다 할게요.
니 많이 찍히더라. 끝에 있잖아.
네 번째 미션 임파서블의 주인공은 시아준수 군입니다.
아, 지금요? 어디죠? <laughs> 태릉 선수촌인가? 아테네 그 올림픽을 응원하는 걸 이제 노래.
자, 살짝 이때 손에 미션을 주어줬는데 떨어뜨린 거예요. 하지만 눈치를 챘어요, 시아 군이.
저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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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군요.
야, 우리 차키 누가 갖고 있냐? 차키, 야, 우리 차키 누가 갖고 있냐?
굉장히 좋아하죠.
차키 나 없는데.
자, 멤버들 안 볼 때 쪽지를 주워서 살짝 볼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아, 윙크도 해주고. 굉장히 좋아하죠. 굉장히 기다렸거든요. 이제 표정 관리 들어가야 되죠.
나 스프레이 좀 뭐가 마시.
웃으면 안 되니까.
너 아니야.
왜냐면
사실 저예요. 아, 맞다, 맞다, 맞다.
미키도 아니야.
알고 있죠.
저예요.
아, 오늘 그거 하죠.
영훈군이.
얼굴 안 찍은 사람.
모르는 척.
어? 여전히 관심 없는 시아군.
아유,
저는 받은 뭐 그런 의뢰를 받은 기억이 없습니다. 한 사람이 또 하는 경우 있어 없어요?
윙크가 안 되잖아요.
미키 같은 경우는
일부러 미키 쪽에 좀 가 있어서 윤호 볼 수 있게 윤호 일부러 미키 쪽으로 좀 찍는 척. 하셔도 되겠었습니까?
되시겠습니까?
되시겠습니까? 저희 네 명 같은 경우는요, 뭐 서로를 이렇게 제가 아닌 거 마냥 속이는 그런 미션이 또 하나가 있었잖아요.
이번엔 진짜 화났어.
그러니까 그만큼 미션, 그만큼
최강이요. 저를 맨날 괴롭혀요. 아, 나와요.
미키는 미션이 하나로 줄어든 만큼 되지 않을까, 더 세야 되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뭐
저도 한번 나와봐요.
시키고 싶은 거 없어요?
시키고 싶은 거는 뭐 노래, 아, 시키고 싶은 건 뭐 노래를 부르다가 뭐 바지를 벗는다는 거 이러고 있어.
있어요. 발바닥치기요. 아, 좋다. 좋다. 좋다.
좋아요?
결정, 결정.
결정.
이번에 시아가 선물을 받을 차례입니다.
아, 뭐예요?
알죠?
저희 몸 보신다는 거 다 좋은데.
뭐 받고 싶어요?
뭐 그냥 뭐 10년 묵은 산삼 뭐 이런 거.
카메라가 켜져서 그런데 카메라가 꺼지면 갑자기 망치를 들고.
아, 진짜요? 아, 진짜요? 천사가 돼요. 착한 천사. 아주 이쁘고.
아, 귀엽고.
아주 미소 천사에다가.
아, 진짜 천사 같아요.
믿으세요? 지금 폭력입니다. 이게 바로. 이게 바로 폭력이에요.
넌 뭐야? 넌 뭐야?
재준군은?
저는 이거.
못 잡았어, 못 잡았어.
아, 못 잡았어.
예, 못 잡았답니다. 다시.
아유. 나 못 봤어. 다시 해줘.
진하게, 진하게.
아, 좋아요, 좋아요.
아유, 미소 천사에다가.
많은 여성분들.
시아부의 미소를 꼭 따와야 됩니다. 안 그러면 저는 월급이 안 나와요.
예, 저희 좀 먹고 좀 살게요.
안녕하세요.
예, 항상 무관심.
왜 무관심해, 우리 카메라에?
아, 아니에요. 무관심하지 않았어요. 제가 딱 이렇게 KM 카메라 볼 때마다 KM이다 외치는 거 아시죠?
알죠.
오늘 안 했다. 아, KM이다. <laughs> 좀 좋았던 게 저희 항상 이렇게 꾸며 이렇게 딱 만들어진 것만 이렇게 보여주다가 약간은 좀 더 프리하게 한 거잖아요. 그때만큼의 무대에서. 그래서 그게 좀 색다른.